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이 왕테라스에서 인트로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테라스가 굉장히 전원주택급으로 너무 넓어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일단 이 테라스 세대의 분양가랑 실입주금은 대출 감정 중이므로 유선문의 주시면 안내를 해드릴게요. 실입주 금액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꼭 유선문의 주세요. 일단 여기 전용 면적은 22평, 실사용 면적은 31평까지 나와서 모든 공간이 다 넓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입지도 굉장히 좋은 게 일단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인근의 역까지는 자차 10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또 여기 각종 생활권도 다 도보로 누리실 수 있고 단지가 다 평지에 단지 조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경비실부터 분리수거실까지 굉장히 깔끔하고 편하게 되어 있고요. 단지의 도로도 정비가 잘 되어 있고 굉장히 넉넉하다 보니까 교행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말 요만한 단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파트급으로 조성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부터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이제 외부에 나와서 외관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벽체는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의 파벽돌이고요. 지붕은 징크입니다. 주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렬로 쭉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넣어줬다 빼줬다 안 해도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 여기 지상주차 바로 앞에 있으니까 동선도 너무 편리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지가 다 평지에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우측을 살짝 비춰주시면 이렇게 빌라에서 이런 공간이 나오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 조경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벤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잠깐 앉아서 바람 쐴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라 분리수거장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정말 쾌적하게 쓰레기 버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먼저 전실부터 살펴볼 건데요. 먼저 바닥과 벽은 동일한 타일로 사용해서 굉장히 일체감 있고 모던한 느낌이 듭니다. 좌측에는 이렇게 일괄수등 스위치 있고요. 우측에는 보통 빌라 신발장 한 3칸 정도인데 여긴 4칸까지 되어 있고요. 천장이 굉장히 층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위쪽까지 수납이 아주 넉넉하게 가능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이제 거실을 살펴볼게요. 네, 이제 거실을 살펴볼 건데요. 와, 거실 들어왔는데 집 자체가 굉장히 환하고 조명에도 신경을 좀 많이 쓰신 느낌이 팍팍 들었습니다. 먼저 소재부터 살펴보면요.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와, 중간에 너무 귀여운 나무 느낌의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런 게 딱 하나 포인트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네요. 그래서 에어컨과 실링팬 같이 가동하면 금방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트 월이 없고요. 취향에 맞게 TV, 소파 배치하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는 소파를 배치하신다고 하시면 5, 6인용 충분하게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실사용이 무려 31평이나 나오거든요. 그리고 창호를 살펴보면요. 영림 제품의 이중창 사용했고요. 정남향으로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향이죠. 이 창호를 통해서 우리 집 앞에 테라스 공간으로도 나갈 수 있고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라스로 나왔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테라스입니다. 일단은 이게 마감이 끝난 상태는 아니고요. 지금은 아연 각파이프로 하지 작업만 되어 있는 상태이고 위쪽으로는 방부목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 경계가 도대체 어디야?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저 끝에 보이는 빨강 색깔 이렇게 파이프로 되어 있잖아요. 저쪽이 경계고 저기도 좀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막힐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기랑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테라스 공간이 더 있습니다. 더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로 이 앞쪽부터 이 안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장점은 뭐냐면 좀 프라이빗해요. 왜냐하면 윗집에서 잘 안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는 뭐 고기 파티 하셔도 되고 뭐 빨래 널어놓으셔도 되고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또 이쪽에는 파테크도 하시고 상추도 심고 등등 이렇게 재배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도 펜스가 높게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이 공간 정말 탐나네요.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요. 옆쪽에 주방 공간을 살펴볼 건데 주방이 너무 예뻐요. 여심 저격할 만큼 아기자기하고 예쁩니다. 일단 식탁 자리부터 살펴볼 건데요. 식탁 자리에 이 펜던트 조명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등 3개로 마무리되어 있는데 저는 이래서 더 개방감이 느껴지고 좀 깔끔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식탁은 가로, 세로 상관없이 6인용까지 충분하게 배치 가능합니다. 옆쪽으로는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양문 개폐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수납까지 가능합니다. 먼저 여기 안쪽 공간부터 살펴보면요. 조리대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고요. 전기 콘센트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 배치하시기에는 여기가 안성맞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벽면도 좀 아기자기한 예쁜 화이트톤의 타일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상하부장도 아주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상부장 하단에는 이렇게 조명 들어와서 더 밝고 환한 느낌도 들고 천장 살짝 비춰주시면 요새 핫한 이제 인테리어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라인 조명이 쭉 들어가 있어서 더 개방감이 느껴지고 좀 밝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넓은 싱크볼이 사각으로 설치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맞통풍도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삼성의 식기세척기 분양가에 포함되어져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3구 쿡탑과 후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밥솥자리까지 완벽하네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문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보조 주방에 이렇게 가스레인지 2구가 설치되어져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싱크볼까지 넣어주셨으면 정말 완벽했을 텐데 아래쪽으로 수납 가능하고요. 안쪽에 이렇게 깊은 이렇게 세탁실 공간이 나오고 여기에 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면 되고요. 우측으로는 여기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넓다 보니까 굉장히 쾌적하네요. 이제 안방으로 갈 건데 안방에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는 뭐 하프장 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쪽에 이렇게 레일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 걸어 놓으시기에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부터는 좀 톤 다운돼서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면서 좀 편안한 느낌이 드네요. 소재는 다 동일합니다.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입니다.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조명이 굉장히 은은하네요. 간접 조명과 매립 조명이 딱 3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환기창까지. 그리고 이렇게 아치형 구조물을 지나면 드레스룸 공간이 나오는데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오픈형 시스템 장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서랍장, 좌측으로는 붙박이장 4칸 설치되어져 있는데 여긴 딱 이불 넣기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양변기, 여기 선반, 또 여기는 수납장이 좀 우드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쪽에 거울과 세면대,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딱 샤워 커튼 하나 설치하시면 완벽할 것 같네요. 이렇게 안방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바로 건너편에 공용 욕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욕실 굉장히 화려하네요. 먼저 앞쪽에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선반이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수납장까지 블랙톤으로 좀 시크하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거울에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안쪽에 파티션으로 조금이나마 물튀김 방지하실 수 있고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네요. 코너 선반도 두 개라서 좀 놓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이렇게 공용 공간까지 다 둘러봤고요. 첫 번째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중간방인데 사이즈가 진짜 넓네요. 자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소재는 다 동일합니다. 가구 배치 살짝 해보자면요. 제가 서 있는 이쪽에다가 싱글 베드 하나 배치하시고 건너편에다가 이렇게 책상 하나 두시고 이쪽에 붙박이장 한 3칸에서 4칸 정도 딱 짜시면 자녀방으로는 정말 훌륭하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요 중간방부터는 에어컨이 빠집니다. 환기창 있고요.
여기까지 넣어주셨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리고 두 번째 중간방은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는데 이 벽지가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기 방같이 느껴지고 좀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방이 살짝 작아지기는 했어요. 그래도 뭐 가구 3종 세트 충분하게 들어오고요. 좌측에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이 방도 참 괜찮네요.